개성이 돋보이는 창법을 구사하고 스타로서의 끼를 마음껏 펼치는 장, 슈퍼스타를 뽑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매번 화제죠. 만약 조선시대에 슈퍼스타를 뽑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있었다면 천팔백십삼 년 판소리 서바이벌 경연이 한양에서 펼쳐졌다면 그 주인공은 누가 됐을까요? 아마도 어쩌면 흥부를 질투한 놀부가 제비를 후리러 가는 대목을 자신의 스타일로 창작한 조선시대 판소리 명창 비가비 권삼득이 최고의 슈퍼스타로 꼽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인문클래스 시즌 쓰리, 오늘은 조선시대 슈퍼스타 소리꾼 비가비 권삼득 이야기로 나눠보겠습니다.
오리고기와 함흥냉면의 특별한 만남. 육즙이 차르르한 통오리 숯불구이에 자가제면으로 만든 함흥냉면. 이젠 고민할 필요 없이 무조건 다오리. 내일은 함흥냉면으로 떠오리. 모레는 오리로 다오리. 넓은 주차장까지 있는데 안 오리? 여기는 삼천동 다오리 숯불구이.
삶의 여유와 품격을 갖춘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공간. 오직 더메이 호텔에서만 누릴 수 있는 대형 풀 빌라와 스위트룸. 당신만을 위한 눈부신 이곳에서 꿈같은 시간을 보내십시오. 여기는 더메이 호텔입니다.
새만금의 아름다운 경치, 고군산을 품고 삼백 년이 흐른 백일홍. 한 번쯤 생각했던 그림 같은 정원 카페, 사계절 장자도의 아름다운 노을. 향기로운 커피향도 잠깐 머물게 만드는 곳. 여기는 장자도 바다정원입니다.
전주대학교 한국고전학연구소 온다라 인문학센터와 함께 우리 주변에 살아있는 이야기를 쉽고 다양하게 즐기는 인문클래스 시즌 쓰리, 전주대학교 온다라 지역인문학센터 서정화 센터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전주대학교 온다라 지역인문학센터장을 맡고 있는 서종화입니다. 어, 인문 클래스가 벌써 삼 년이 되었습니다.
아, 벌써 이렇게 됐어요.
네네. 어, 오늘이 이제 시즌 쓰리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네,
어쨌든 제가 센터장이기도 하고, 네, 마무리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센터장님께서 인문클래스 시즌 쓰리까지 정말 잘 이끌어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마무리하는 시간인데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
작년에 제가 인문 클래스에서 길 따라 이름 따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콩쥐팥쥐로를 한번 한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예. 이번에도 도로명 주소를 가지고 우리 지역 이야기를 한번 해봤으면 합니다.
네, 길 따라 이름 따라 도로명 주소로 풀어보는 우리 지역 이야기. 오늘은 어떤 길을 따라가 볼까요?
예, 그 시작하기 전에 전주 엠비씨의 도로명 주소가 어떻게 되는지 당연히 아시겠죠?
아, 여기가 이제 완산구의 선 너머 일길 오십입니다.
예, 당연히 알고 <laughs> 계셔야 되겠죠.
예.
자, 선 너머길에 혹시 선 너머의 의미가 뭘까요?
아, 요거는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아, 선을 넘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서원 너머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맞습니다. 어, 예, 아니, 이거는 저의 기밀이었는데, 저의 보물 창고를.
맞죠? <laughs>
예, 말이 나왔으니까 좀 짧게 가면, 예전에 여기 근처에 화산서원이라는 게 있었어요.
예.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구도심에서 이제 넘어오면, 예, 우리가 이제 뭐 다가교, 그 다음에 예수병원, 화산서원, 그 화산서원 넘어 있다.
네. 네.
그래서 서원 너머를 줄여서 이제 선 너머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대부분 선 넘지 마라, 뭐 이렇게 보통 재밌게 우스갯소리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아울러 이제 하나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원래 행정동이 중화산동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화산도 그 화산서원과 관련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예전에는 중산동이 있었고 화산동이 있었어요.
아, 그랬구나.
네, 네, 그래서 천구백칠십삼 년에 합쳐졌어요.
예. 네네.
그래서 중화산동, 어, 이렇게 네, 됐습니다.
아, 아, 그래서 합쳐진 거구나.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사실 뭐 선 넘어 길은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를 또 하실 것 같은데 어떤 겁니까?
예, 오늘 사실은 제가 다른 걸로 조금 뜸을 들였어요. 뜸을 들였는데 <laughs> 원래 할 도로명 주소는 권삼득로입니다.
<laughs> 예. 맞아요.
아, 예, 권삼득로인데 사실 뜸을 디우, 어, 들인 이유가 있습니다.
네. 아, 이유가 있습니까?
네. 어, 이, 우리 지금 시즌 쓰리의 지금 일 강에서 십 강까지를 왕기석 명창이 진행하셨잖아요.
예. 그렇죠.
아, 그런 점에서 보면 사실은 수미상관 또는 뭐 유종의 미를 거둔다.
어, 어.
그래서 이제 국악인을 이제 마지막, 아, 제이십 강에서 이제 다루는 게 괜찮다고 싶은데 문제는 접니다.
음. 네네. <laughs> 소리가 안 되고.
<laughs> 제가 그렇죠. 손이 당연히 안 되고 김영창도 안 되고 그 말 그대로 이제 문외한 중에 문외한인데 그런 제가 지금 검, 권삼득 명창을 주제로 잡았으니 그냥 두려울 뿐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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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권삼득로를 또 정했다는 건 뭔가 좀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좀 강하게 마음을 먹은 거겠죠.
예, 그, 뭐 사실 그 제가 권삼득을 이제 주제로 잡은 이유는 집에서 이제 전주역을 이렇게 가다가 보면 그 전북대 정문 앞에서 신호에 걸립니다.
네. 예, 예.
신호에 걸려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보면 그 권삼득로라는 이제 도로명 표지판이 있어요.
네. 맞아요. 거기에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전공이 고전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도로명 주소 중에 이제 정여립로 그러면 정여립이고, 충경로 그러면 이제 임란 때의 이정란, 그다음 추탄로는 조선전기의 뭐 이경동, 또 황강서원로 같으면은 이제 고려시대 때 거기 이제 문학대도 있고 정당문학을 했던 이문정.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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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예.
그래서 잘은 사실은 모르지만 그래도 듣기는 해봤는데 권삼득이라는 분은 처음 접했거든요.
네.
누구지?
아, 네.
근데 또 제가 이제 경상도 출신이라 국악도 잘 모르고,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판소리계의 엄청난 거물급 인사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네. 네. 가왕이죠, 가왕. 네.
아, 그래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사실은 어떤 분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그래서 이 주제를 잡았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뭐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전주시에 이제 우리 주축인 도로 두 개가 있잖아요.
백제대로 하나 있고, 또 이제 또 횡으로 기린대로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기린대로가 있죠.
네.
아마 이제 뭐 워낙 또 잘 알고 계시니까 이 권삼득로는 기린대로하고 나란히 갑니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제 전주시의 이제 지리를 잘 아시는 분은 한번 상상을 해 보시면 될 텐데, 시작이 어디서 하느냐?
음. 음.
전주고등학교. 전주, 예, 예, 예.
기린대로가 예.
그 전주고등학교 앞에 거기 저 대형마트가 하나 있잖아요.
있어요.
거기서 시작을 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전주고등학교가 권삼득로 이입니다. 이. 아, 그러니까 시작을 여기서 해서 그 길로 기린대로하고 나란히 가는데 쭉 가다가 보면 금암초등학교, 전북대 정문.
음. 음. 예. 음.
그, 네, 그렇죠.
맞네.
그거 또 샛길로 가면 보훈회관, 그 다음에 거기 도립국악원이 있습니다.
예. 맞아요.
도립국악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 또 이 송천중앙로인가요?
예.
그 큰 길을 건너서 전주 천변까지 갑니다.
네. 아, 그렇군요.
여기 한 사 점 육 킬로미터 되는데 요게 권삼득로입니다.
음. 음. 아, 그렇게, 그렇게까지 이어지는 길이 권삼득로였구나. 네.
네, 그, 그 아마 이제 요 길을 권삼득로라고 이제 붙인 게 제 생각에는 아마 도립국악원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음, 맞아요.
도립국악원이 어, 권삼득로 사백이거든요.
예.
예. 사실 또 도립국악원 앞마당에 보면 이제 기적비가 있습니다. 기념비죠. 일종의 국창 권삼득 기적비라는 게 있고, 또 이 기적비문 안에는 권삼득의 이제 이력을 자세하게 이제 소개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이 길을 이제 권삼득로라고 이렇게 지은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권삼득 하면 앞에 이제 비가비 권삼득이라고 이렇게 수식어가 붙습니다.
예. 음. 예. 음. 네. 그 궁금하더라고요. 그 비가비가 어떤 뜻인 거예요?
어, 저도 비가비가 무슨 악가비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농담 삼아 이제 이렇게 했는데, 저도 그래서 이게 뭔가 이렇게 조금 그 궁금해서 좀 찾아봤어요.
네. <laughs> 아, 네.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먼저 이제 판소리라는 게 원래는 지금은 이제 우리가 국악인들이 이렇게 하지만 예전에는 신분적으로 천민 출신의 광대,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쉽게 말해서 사당패에 속하는 이제 소리 광대들이 불렀잖아요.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이게 십팔 세기 한 중후반에 오면 양반, 양반이나 이제 중인 신분으로 판소리에 능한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천민 출신 광대하고 양반 출신하고 구분을 하려고 이 양반 출신들을 비가비라고 불렀어요.
네. 예. 그렇군요.
원래 비가비가 이제 뭐 그냥 사투리로 뭐 비개비 또는 양반 광대, 그 광대라고도 했는데, 요, 요런 분들이 이제 뭐 최선달이나 우리가 오늘 주제를 잡고 있는 권삼득, 그 뒤에 후배로 정춘붕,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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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이제 그 비가비를 이제 어원을 좀 물어보셨는데, 뭐 설이 또 여러 가지가 있긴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그 사당패, 그러니까 요즘 말로는 여기를 이제 유랑연예 집단 뭐 이렇게 하는데, 거기 우두머리, 사당패 우두머리를 이제 보통 모가비라고 합니다.
음. 예.
모가비가 이제 한자인데, 그 우리가 아무개 모자와 갑을 병정할 때 갑자, 예, 그 아무개 집단의 우두머리 이렇게 해서 모갑인데, 요게 이제 풀어서 쓰면 읽으면 모가비가 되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근데 이 양반 출신들은 그 광대 출신들이 아니, 천민 출신이 아니니까 비, 그렇죠.
아니니까. 비가비. 아, 안일비자를 써서.
안일비자를 써서 비모가비, 이게 기니까 모자가 떨어져 나가고 그 비가비, 비모가비에서 비가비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아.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비가비 권삼득 이야기를 해볼 텐데, 권삼득은 어떤 분인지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네, 그 권삼득이 일단은 양반 출신이니까 그래서 기본적인 신분 정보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예.
어, 뭐 일반 천민 출신들은 잘 없는데, 예, 이분은 천칠백칠십일 년에 어, 용진읍 그 구억리에서 태어나셨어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천팔백사십일 년에 돌아가셨는데, 어, 안동권 씨고요.
네.
그 아버지가 권내언이라는 분입니다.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예.
그 삼득이 원래 이름은 아니고 이름은 정이라고 외자입니다.
네. 음.
정이고 자는 사인이고 호가 삼득입니다.
예.
그러니까 가중호걸, 가수 중에 호걸이라고 이렇게 일컬어지기도 했는데, 요 삼득의 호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 이견이 있습니다.
예.
삼득은 이제 호라고 보는데 일반적으로 호라고 보면 이제 석삼자에 얻을 득자니까 세 개를 얻었다.
예. 음.
그래서 뭘 얻었냐? 그냥 사람과 새와 짐승의 소리, 이 세 가지를 다 얻었다라고 하는 설이 하나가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천지인, 그러니까 하늘과 땅과 사람의 소리를 얻었다. 이게 되게 극찬이죠.
음.
모든 소리를 다.
엄청, 엄청난 거네요.
네.
예.
호라고 했을 때는 또 그런 설도 있고, 또 하나는 보면 아버지가 우리 삼득이가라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음. 예. 예.
아버지가 아들의 호를 부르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어릴 때 이름이 삼득이 아닐까 뭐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정확한 거는 저도 이제 알 수가 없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어, 그 양반 출신이잖아요, 권삼득이.
예, 예. 그렇죠.
당시에는 뭐랄까 좀 천민이나 하는 그런 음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요.
좀 순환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당연히 수난이 있었겠죠. <laughs> 근데 우리가 뭐 결과적으로 이제 영웅이 이제 탄생하려면 늘 또 고난이 따르기도 하는데 권삼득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일단은 집안에서 반대가 심했고요.
예.
특히 아빠의 반대가 엄청 심했.
그렇죠. 그렇죠.
예.
음악계에서 뭐 먹고 살래? 뭐 이런 얘기 요즘에 우리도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백 년 전이니까.
예.
아, 그래서 아버지가, 아버지의 호가 이우당이거든요.
음.
이우당인데 두 이자에 근심우자입니다.
예.
아버지가 두 가지 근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첫 번째 관심, 이제 근심이 뭐냐, 뭐 이런 것들하고 이제 두 번째 근심이 뭐냐 이렇게 되는데, 늘 아시겠지만 여기서 조금 답이 있긴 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그 당시에 이 권내현이라는 분이 자기의 어쨌든 이야기를 다른 분에게 하는 게 있어요. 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제가 직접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을 치니 선친의 묘소가 좋지 않다고 해서 이장을 시도한 것이 몇 년 되었습니다. 날마다 직관들과 산과 물을 두루 다니며 험하고 위험한 곳을 찾아가고 지세와 혈맥을 탐색하느라 몸과 마음을 모두 쏟았습니다. 그러나 직원들의 말이 앞뒤로 다르고 땅의 기륭이 서로 달라서 이장을 마치지 못했으니 이것이 첫 번째 근심입니다. 저희 둘째 아들 삼득이가 나를 배반하고 노래와 술에 빠진 것이 몇 년이 되었습니다. 방탕한 사람들과 노닐며 집을 떠나 외지에 있는데 밤낮으로 고향을 깡그리 잊고서 집안에 무한한 욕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를 막을 수 없어 끝내 얼굴조차 못 보니 이것이 두 번째 근심입니다.
네. 이 말을 보면 사실은 권삼득은 첫째, 아버지의 근심 중 하나를 차지하니까요.
음.
어, 아, 좀 이런 말씀을 드리기 좀, 좀 불효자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또 이제 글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건 안 하고 이제 술과 노래에 빠져 있는데, 특히 노래에 빠져서 가출했어요.
음. 음. 예.
집에도 안 돌아와요.
음.
게다가 천한 광대짓을 해요.
예.
그러니까 집안에 무한한 치욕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당시로서는 도저히 용납하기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또 다시 또 다르리 생각을 해보면 권삼득은 신분, 또 체면, 모든 걸 다 또 버릴 적, 버릴 정도로 판소리를 좋아했다라는 거잖아요.
음. 예.
게다가 또 이제 미래는 모르는 일이긴 한데 나중에 일입니다만 권삼득은 노래 실력 하나로 호조 참판, 참판은 지금 말하면 차관급이에요.
음. 예.
차관급 벼슬을 받습니다.
노래를 잘해서.
<laughs> 그렇죠. 노래 하나로.
와, 문화부 장관 하신 거네요.
네.
어떻게 보면은. 예, 문화부 차관, 차관, 차관 하신 거네.
차관, 차관되죠.
예.
네, 네.
야, 판소리에 빠진 권삼득. 그렇다면 그 권삼득의 판소리와 관련된 전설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조사를 하셨죠?
네. 권삼득도 이제 좀 신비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신비한 얘기니까 믿거나 말거나지만, 먼저 이제 묘자리 있습니다.
예.
묘자리. 그러니까 묘를 잘 썼다라는 거예요.
이. 오호.
지금 이제 구억마을 그쪽에 보면 용바위라고 있는데, 용바위가 이게 날개 모양으로 생겼어요.
예.
근데 거기 중간이 뭐냐면 풍수로 보면 매미혈이랍니다.
음. 음.
매미가 노래를 잘하잖아요.
아, 그러네.
네.
네.
그러니까 조상의 묘를 잘 썼다.
예.
아, 그래서 권삼득이 노래를 잘한다.
음흠.
요런 설이 또 하나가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수련과 관련해서, 어, 이제 흔히 이제 득음하려고 하면 이제 폭포 뒤에서 수련도 하고 뭐 피도 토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난번에 저 왕기석 명창 말씀으로는 피를 토하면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성, 아마도 이제 성대 결절, 그만큼 이제 과장해서 한 말이라고 하던데, 어, 열심히 이제 수련을 했는데 권삼득도 보면 그 위봉폭포가 소양이 있잖아요.
음. 예.
그 거기가 지금 용진읍하고 이제 가까우니까 아마 거기서 이제 피나는 노력을 했다.
음.
아, 이건 뭐 아무래도 사실일 것 같아요.
음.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면 아까 이제 그 묘소 아래 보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예.
소리굴이라고.
음.
근데 그게 굴, 지금 보면은 뭐 구멍도 좀 작고 깊지도 않아요.
예. 네네.
어, 그런데 예전에 그 매미혈에다가 제, 그 뭐냐, 묘를, 조상의 묘를 썼다고 했는데, 그 위치하고 따져보면 요 소리굴, 권삼득이 했다는 소리굴이 매미 입에 해당한답니다.
예.
근데 예전에는 여기서 불을 떼면 연기가 산 정상으로 나왔대요.
오.
이것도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매미 입에 해당하는 여기 소리굴에서 정기를 받아가지고 명창이 되었다.
네네.
이런 소리가 있습니다.
예. 어, 알겠습니다. 아, 역시 소리를 터득하는 과정도 참 특별하군요. 아, 그럼 권삼득의 소리와 관련된 뭐 일화나 실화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뭐, 이 외에도 뭐 다른 어쨌든 그 일화들이 되게 많을 텐데 조금 그, 어, 정평이 나 있는 거 하나 보겠습니다.
네네.
요거는 정노신 선생이 조선 창극사를 쓰셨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 네.
권삼득이 소리 공부에 전념하자 가문의 치욕이라 여긴 가족들이 그를 죽이려 하였다. 권삼득이 죽기 전에 소리 한번 하기를 원하자 허락하였다. 거정 밑에서 비절창절, 슬프고 애절한 소리를 하여 듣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감동을 주었다. 이에 가족들은 죽음을 면하게 하고 족보에서 그의 이름을 지었다.
어.
이 일화는 이제 권삼득이라는 개인의 희망, 그러니까 노래를 하고 싶다라는 거죠.
예. 네네.
그다음에 집안의 명분, 이 사이에서 이제 갈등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음. 그러네요.
예, 양반, 뭐 당연하겠죠. 이제 양반 자제가 천민이나 하는 소리를 뭐 이렇게 하면 아마 일반, 요즘도 사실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쨌든 그 권삼득이 절체절명의 순간을 맞은 것도 노래뿐이고, 노래 때문이고, 이걸 벗어난 것도 역설적으로 또 그 노래였습니다.
예. 그러네요. 네, 알겠습니다. 어, 권삼득의 판소리 실력은 어느 정도였는지도 혹시 조사를 하셨나요?
네, 이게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예, 실력을 평가하기에는 그렇죠.
<laughs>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 자격이 안 되고요.
네.
대신 금방 말씀드렸던 그 정노식 선생의 조선 창극사에 있는 평가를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곡조가 단순하고 그 제작이 그리 출중한 것이 없으나 세마치 장단으로 일호 차착 없이 소리 한바탕을 마치는 것이 타인에 미치지 못할 점일 뿐더러 그 천품의 절등한 고운 목청은 듣는 사람의 정신을 혼독해 하였다 한다.
음.
자, 여기서 이제 곡조가 좀 단순하고 제작이 출중한 것이 없다라는 것은 아마 비가비 출신이라서 기량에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걸 말한 것 같고.
음.
왜냐하면 권삼득 그 한, 한 세대 후배 중에 이제 송흥록, 지금 남원에 유명한 판소리 명창이죠.
음. 예.
그분한테 평가는 변화가 무상하다라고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릴 때부터 익혀야 되는데 입문이 늦어서 전문적으로 수련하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이제 그 뒤에부터는 뭐 장단에 어긋남이 없다.
음.
사설을 짜가는 솜씨가 경지에 이르렀다.
예.
그 타고난 또 목소리가 너무 고와서 혼도가 이제 사람들을 기절시켰다고 합니다.
음. 예, 예.
예. 이게 이제 권삼득의 실력이 예, 얼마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이 가는 어, 그런 대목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교수님, 그 권삼득 창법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그 권삼득의 이제 씩씩하고 이제 경쾌한 창법을 이제 권마성에서 왔다고 합니다.
예.
권마성이 이제 우리가 권하다, 권장하다, 권자고 많은 말맞자인데 이게 말이 아니고 이제 말잡이죠, 말잡이. 그러니까 말잡이에게서 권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수레가 가려고 하면 앞에 이제 위험한 게 있잖아요.
음.
지금도 우리가 왜 급커브 구간이 있고 또 뭐 안개 다발 지역 있잖아요.
음. 예.
안개 다발 지역이야 하면은 저쪽에서 또 이제 운전수가 또 안개 다발적이야 이렇게 지역이야라고 이렇게 되풀이하는 그 소리가 이제 권마성인데, 아, 요런 어쨌든 높은 음을 길게 지속해서 부르는 소리를 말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예.
근데 요게 지금 뭐 보니까 판소리의 춘향가, 심청가, 수궁가, 적벽가 이런 데도 있고요.
예.
특히 그 흥보가 중에서 제비 후리로 나가는 대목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소리가 안 되니까.
제비 몰러 나간다. 뭐 여기 부분, 이런 부분.
그렇죠.
네. 제비 후리러 나간다.
<laughs> 아주 좋습니다.
뭐 이렇게.
감사합니다.
얼씨구.
네, 그게 이제 권마성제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설렁제, 덜렁제라고도 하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권삼득제라고 해요.
네. 어, 장르를 만들어 버렸네.
요, 그러니까 요 제라는 게 창법인데, 그러니까 요 권삼득이 이 창법을 만든 창시자고 제비후리로 나가는 대목 이러면 이거는 권삼득의 전매 특허, 특허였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 아까 뭐 국악하면 항상 정리한 신재효부터 시작해서 그 이후에 나오는 분들이 다 권삼득 하면 제비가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야, 대단하네요.
네.
아, 그러면 그 권삼득은 비가비, 곧 양반 명창인데 혹시나 권삼득 외에도 비가비 명창이 또 있었는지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예, 그 처음에 시작할 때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는 권삼득이 비가비의 최초라고 했었어요.
예.
예, 그런데 최근에 연구에 의하면 그 어디야 홍성에 있는 결성 출신의 최예훈이라는 최선달이라고 예전에는 알려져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신분이 밝혀서 이제 최초의 타이틀은 좀 뺏겼습니다.
예. 음. 네. 아깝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서운하게 됐네.
네네.
네.
어, 어쨌든 그 이분도 이제 그 최예훈이라는 사람도 이제 어전 임금 앞에서 소리도 하고 뭐 가선대부 품계도 받았는데요.
음. 네네.
권삼득하고 이제 직접적으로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쪽 주변이고 어느 정도 이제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조금 아, 주, 줬을 거로는 이제 추정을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후배 중에는 정춘풍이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그 우리 지역 출신으로 금구의 서성관, 김제의 안익화, 또 어딘지 정확하게 지역은 나왔지만 전라도 출신의 김도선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아, 이 중에서 이제 정춘풍이라는 사람이 제일 유명하고 이 사람은 소과에 합격한 진사 출신이에요.
예. 네.
<laughs> 대단한 어쨌든 어, 어, 그런데 이제 어, 이 사람은 이제 남해는 남쪽에는 이제 고창의 이제 신재효, 북쪽에는 정춘풍.
아, 오. 예. 음.
그러니까 창도 창이고 이론도 이론가로서 대단히 유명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아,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교수님, 비가비 명창이라는 것이 판소리사에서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네, 그 비가비라고 했을 때 우리가 판소리 기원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그래도 이게 십팔 세기 한 중반 이때부터 뭐 정체성이라고 할까요?
예.
소리에 아니면 또 체계가 갖춰졌다고 하거든요.
음.
그런데 이때 공교롭게도 비가비 명창들이 최, 최예훈이나 권삼득 같은 비가비 명창이 등장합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십팔 세기 이제 초중반의 판소리는 일반적으로 좀 단순하고 소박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네네.
근데 양반 광대가 이제 출연하면 사설이 다듬어지고 품위도 갖춥니다.
음. 음흠. 예.
그러니까 이분들은 학식이 조금 있잖아요.
있죠.
그러니까 사설에 고사성어를 많이 넣어요.
예.
그리고 한문으로 된 어쨌든 미사여구도 삽입시키죠.
아. 허허.
그리고 예전엔 잘못된 거, 그러니까 아나방창 이렇게 했는데 그게 사실은 만화방창이거든.
어허. 예.
모든 꽃들이 피었다. 이런 것들로 거친 것들을 다듬는 역할을 합니다.
아. 아, 지대한 역할을 했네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쨌든 최예훈은 가선대부가 이품, 지금, 지금 이 급 관리, 이 급쯤 되는데 이 급 자급을 받고 권삼득도 호조 참판이니까 이 급이죠.
예.
이 급.
예.
그러니까 노래를 잘하면 광대도 벼슬을 받을 수 있다라는 희망을 줬다.
음. 음. 아, 맞다.
그래가 사회적으로 좀 인정받고 신분도 좀 지위도 상승한다.
예.
뭐 이런 역할을 했을 것 같아요.
음흠. 음.
물론 이분들은 천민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올라가진 않지만 그래도 그 이전에 보다는 상대적으로 어쨌든 이런 지위나 인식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달라졌을 거로 이렇게 보입니다.
예. 음. 네. 알겠습니다. 그 권삼득이 그 완주군 용진읍 쪽이 고향이잖아요.
네네.
완주에는 권삼득로가 없나요?
역시 예리한 질문이십니다.
<laughs> 고향이면은 왠지 좀 뭔가 있을 것 같아서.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기념사업을 해야 되니까 어, 완주군에도 있는데 그 묘소 옆으로 한 칠백 미터 정도 됩니다.
예. 네네.
좀 짧죠? 우리 아까 사 점 육 킬로미터 됐는데 그 명창 권삼득길이라는 게 이천십육 년도에 뭐 지정이 됐습니다.
예. 네네. 음.
근데 이제 뭐 길은 그렇다 치더라도 여기 완주군에서는 국창 권삼득 국악대제전을 이천 년부터 하니까 작년까지 한 이십오 년째 하고 있어요.
음. 아, 축제를 열었군요.
예, 예, 예.
어, 예.
국악대제전이니까.
예.
예. 그 다음에 뭐 묘지나 뭐 소리굴도 정비하고 관련 자료집도 내고, 어, 그런 식으로 이제 권삼득을 기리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인문클래스 시즌 쓰리 길 따라 이름 따라 오늘은 전주에 있는 권삼득로 따라 비가비 권삼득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센터장님, 인문클래스 시즌 쓰리를 이끌고 마무리한 소감 한 말씀 듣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 저희가 한 지난 삼 년간 뭐 지역적으로 보면 전북의 이제 동서남북, 그 다음에 시기적으로 보면 이규보 작가로 보면 현대문학가까지 돼 있고, 뭐 또 누정, 사투리, 판소리 주제도 다양해요.
예. 음. 예. 예.
<laughs> 그리고 보니까 제가 이렇게 정리해 보니까 분야도 고고학, 어학, 건축학, 지리학 많더라고요.
음. 음.
예.
그렇습니다.
아, 그간 저희가 진행했던 것들이 좀 부족한 점은 많았겠지만 그래도 우리 인문학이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고요. 덕분에 우리 지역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전주대학교 한국고전학연구소 온다라 인문학센터와 함께 우리 주변에 살아있는 이야기를 쉽고 다양하게 즐기는 인문클래스 시즌 쓰리 오늘 마지막 시간이었는데요. 오늘은 전주대학교 온다라지역인문학센터 서정화 센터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그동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